신누나라니.
아, 야! 내가 언제 그딴 소리 했어.
뭐?
너 같으면 너 같은 애랑 연애하겠냐?
내가 어떤 앤데?
매번 남자들 갈아치우는 걸로 학교에서 널 모르는 사람이 없는데.
아이씨. 어, 남친이랑 싸웠냐? 천천히 마시고 있어. 나 누구 좀 만나고 갈게.
잔말 말고 이태원으로 튀어와. 너 올 때까지 마실 거야.
어, 금방 갈게. 야, 아, 씨발. 야, 씨, 안 나? 진짜 좋은 말 할 때 나라.
나쁜 말로 하면 뭐 어쩔 건데?
진짜, 이씨.
이 새끼, 넌 친구보다 남자가 더 중요하지?
뭔 개소리야! 아!
온다며. 온다고 했잖아. 온다고 했는데 안 왔잖아, 네가. 내가 너 얼마나 기다렸는데!
뭐야? 너 무슨 일 있었어?